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, 신문 속 뉴스입니다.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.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강화군 167개소 마을 수도시설 중 16개소를 지방상수도로 전환했고, 이에 따라 연간 약 2억 원에 달하는 마을 수도시설 운영 관리에 필요한 예산을 절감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인천일보는 인천항 한중카페리 전 항로 정상 운영에 험로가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경인일보는 본인 또는 배우자가 셋째 자녀를 출산하면 근무 성적과 상관없이 승진시키는 파격 인사 정책을 인천관광공사가 국내 공공기관 중 처음으로 도입한다고 보도했습니다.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신생아 출생가정에 1억 원을 지급하기 위해 추진하는 1억 플러스 아이드림 사업 시행이 늦어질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. 인천시와 항만업계 등에 따르면 지난해 10월부터 카페리 운영사 중국 측 법인을 비롯한 관계기관이 조속한 운항 재개 합의 수차례 회의를 열었다고 보도했습니다. 그러나 3개월이 지난 현재 선박 확보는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고, 전 세계적으로 중고 카페리 선박이 품귀 현상을 빚을 정도로 큰 인기를 끌면서 매물 확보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. 시는 지난해 카페리 운항사 한국법인 관계자를 만나 협조를 요청한 데 이어 관계기관을 통해 중고 카페리 확보에 대한 어려움을 파악한 상태이며, 올해 인천항만공사 항만업계 등 관계기관이 참여하는 TF를 구성해 인천 텐진 항로 복구를 지원한다는 방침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. 1억 플러스 아이드림 사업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보건복지부 사회보장위원회와 협의를 해야 하는데, 지난해 말 출생양육사회보장제도 담당위원이 퇴사한 것으로 알려졌고, 이달 8일부터 기존 인력의 업무 분장을 완료했지만 타 지자체 안건도 수두룩해 인천시 사업은 후순위로 밀릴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복지부 협의 없이 인천시가 자체 예산으로 사업을 시행할 수도 있지만 해당 절차를 거치지 않을 경우 지방교부세 감액과 중앙부처 공모사업 배제 등 페널티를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인천시는 최대한 올해 안에 시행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다는 입장이며, 올해 아이꿈수당 사업을 협의 요청하면서 복지부에 긴급 사유 소명서를 함께 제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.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.